한국 민주화 운동에 큰 별이 졌습니다. 흔들리는 민주주의 속에서 한 줄기 빛과 같았던 사람. 시대의 짐을 내려놓은 채 역사 속에 잠들었습니다. 지난 3일 고 김근태 상임고문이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16년 전 민주운동가에서 정치인으로 변신해 새로운 삶을 시작했던 곳. 이제 마지막 출근이 됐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총선을 준비하며 정계 복귀 의지를 다졌던 고 김근태 고문. 하지만 갑작스럽게 되살아난 고통이 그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한 번도 티를 내지 않으셨거든요. 근데 그렇게까지 심하신 줄 몰랐습니다. 고문이라는 게 얼마나 사람을 파괴시키고.
보내드려야 하니까 보내드리고 있을 뿐이지 전혀 실감이 나지 않아요.
26년 전 당한 모진 고문의 후유증이었습니다. 고 김근태 민주통합당 상임고문의 별세를 계기로 옛 공안당국의 국가폭력, 고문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암울했던 한국 현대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고문을 당했던 이들, 고문을 가했던 자들은 과연 누구였는지 시사기획맥에서 고문의 잔혹사를 짚어봤습니다. 고문은 고 김근태 상임고문을 지독한 고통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민주운동가 시절부터 고인을 지켜봐온 문용식 위원장은 26년 전 김근태 고문의 당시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그 맞은편 방에서 김근태 의장이 고문 당하는 것을 비록 보지는 못하지만 그 문과 문, 이 벽과 벽 사이를 뚫고 나오는 그 비명소리, 절규소리, 신음소리를 들으면서 그걸 그 아주 진저리 치는 그런 나날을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고 김근태 상임고문이 고초를 겪었던 곳은 남영동 대공분실. 서슬퍼렇던 독재 정권 시절 수많은 민주운동가들이 거쳐간 이곳은 말 그대로 공포의 장소였습니다. 민주화운동 청년연합의 초대 의장이었던 그는 지난 85년 민주화 세력을 탄압하려는 정권에 의해 체포됐습니다. 김근태 당시 의장은 22일간 구타와 물고문 그리고 전기고문을 당했습니다.
당시 그가 당한 고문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는 고문 사실을 폭로한 증언록에 고스란히 나타나 있습니다. 7, 80년대 한국 사회는 고문으로 얼룩진 말 그대로 암흑시대였습니다. 박정희 독재 정권은 긴급 조치를 공포하며 반유신 반독재를 외치던 학생들과 지식인들을 탄압했고, 이 과정에서 고문은 불문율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우리 근현대사 특히 이제 공안사범의 이런 어떤 고문 피해 사례가 굉장히 많은 가장 기본적인 게 바로 정권 유지를 위해서 그 정권의 탄압 수단으로 또 그 반대되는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 고문을 행했던 것이죠.
특히 80년대 군사정권은 계엄령을 통해 사회 전체를 폭력과 위협으로 통치했습니다. 이로 인해 고문 피해자가 속출했습니다. 지난 86년에는 조사를 받던 여대생이 경찰에 의해 성고문을 당했고, 급기야는 물고문을 당하던 대학생이 목숨을 잃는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수많은 고문 피해자들의 뇌리에 남아있는 그 이름, 고문기술자 이근안. 공안사건 관련자들의 고문을 전담했던 그는 폭압의 상징입니다. 그동안의 잔인한 행각이 밝혀지면서 지난 99년 그는 오랜 도피 끝에 구속됐고 7년간 수감 생활을 했습니다.
저 사회 물의를 많이 일으켜서 송구합니다. 당신도 젊지만은
출소 후 이 전 경감은 MBN과 가진 단독 인터뷰에서 수감 생활 동안 종교를 통해 과거를 회개했다고 밝혔습니다.
가지고 이렇게 나는 내 마지막 삶의 종착역을 이 신앙에 전체 몸을 담은 거예요.
지난 2008년 목사 안수를 받은 뒤 현재 목회자의 길을 걷고 있다는 이 씨. 그가 활동하고 있다는 교회를 찾아가 봤습니다.
이근하요? 그런 분이 계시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럼 잘 모르겠어요.
교회 안에서는 이 씨가 목사로 활동하고 있다는 흔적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본부나 이런 삼국하고는 이근안 씨하고는 아무 연관이 없어요. 지금 전화 오고 막 취재하겠다 그러는데 저희가 해줄 수 있는 얘기가 없어요.
그는 현재 어디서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이근안 씨 집은 그쪽으로 어디로 갔습니까?
이근안 씨?
이근안.
금시초문이네.
이건 하시?
예.
못 봐, 우린 잘 못 봐요, 그건.
그럼 최근에 보신 지 언제쯤 보셨습니까?
오래됐지?
한 주민에게서 이 씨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근안 씨 좀 살았다는 얘기 좀 들어보신 적 있어요?
예. 지금도 이사만 안 하고 사람 안 살아요. 사람 안 살아요. 한 번도 안 살았어요. 집만 갖다 놔, 집만.
새로 이사했다는 집으로 찾아가 봤지만 문은 굳게 잠겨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집을 비운 듯 보였습니다. 수소문 끝에 이근안 씨가 이사를 하기 전 최근까지 가족과 함께 살았다는 집을 찾았습니다. 이 씨 앞으로 도착된 우편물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으로 봐 이사를 간 지 얼마 안 된 것으로 보입니다. 집주인의 동의를 얻어 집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이제 저희가 앞에랑 다 샀으니까 뭘 다른 용도로 좀 건물을 해서.
이근안 씨가 지난 8년간 살았던 서울 용두동 자택입니다. 지난 12월 중순 이사한 이근안 씨는 일부 집만 남겨놓은 채 종적을 감췄습니다. 수년간 이 집에 살았지만 이웃들과는 별다른 왕래가 없었다는 이근안 씨. 집주인은 김근태 고문이 별세하기 며칠 전 이 씨가 갑자기 이사를 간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원래 저희가 빼달라 그랬는데 어디 갈 곳이 없다고 내년 3월까지 좀 따뜻할 때까지 봐달라 해서 그렇게 하시라고 했어요. 근데 갑자기 나간다 하더라고요. 우리가 6월
김근태 고문의 별세 후 자취를 감춘 이근안 씨. 지난 2010년 한 인터뷰에서는 자신의 고문을 정당화시키는 발언을 해 물의를 빚기도 했습니다. 고문 가해자들이 침묵한 채 종적을 감추고 있는 사이 고문 피해자들은 평생을 고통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이게 5층 조사실 같은데요.
취재진이 만난 양승조 씨는 지난 81년 학림 사건에 휘말려 이근안 씨로부터 고문을 겪었습니다.
아, 근데 많이 바뀌었네요.
아니, 이제 내 수리를 다 했습니다.
예.
31년 만에 다시 찾은 남영동 대공분실. 그는 아직도 취조실의 당시 모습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이것도 없었는데, 그 다음에 여기가 칠성판이라고
예. 칠성판 위에 누워 수없이 받았던 물고문도 떠올립니다.
이그라니가 잠잔 침대가 여기가 있고, 여기 묶고, 여기 묶고, 여기 묶고, 웅파지 묶고, 여기 묶고, 고개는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한 두 사람이 이렇게 누르고, 그다음 수건을 뒤집어 씌우고, 근데 이제 코 막고, 모두 이렇게 물을 붓는 거죠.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뭐 실신 상태까지 올 때까지 계속 했으니까. 그래서
한 달이 넘게 고문과 구타를 당하는 동안 죽는 것은 오히려 축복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경찰서로 이송되는데 김철수라는 우리 공범이 있는데 걔하고 나하고 마포서로 간가 갔을 거예요. 걔를 보니까 알 것 같아요. 걔를 보니까 너도 어쩌냐.
2년 뒤 형 집행정지로 출소했지만 고문의 악몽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지독한 후유증이 찾아온 겁니다.
지하철을 탄다든가 버스를 탄다든가 이러면 공포 때문에 못 탔어요. 지하철 가면 이게 또 뭐 발작이 일어날까 그게 타는 게 두려웠었다니까. 때에 따라서는 뭐 이렇게 살아야 되나 막 이상한 생각도 들고 막 이랬었었는데.
양승조 씨와 함께 항림 사건으로 구속됐던 유동우 씨도 대공분실에 끌려가 고초를 겪었습니다.
그 욕조가 바로 그 안에 있는데 욕조에다 그냥 집어넣고, 그런 과정에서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숨을 너무 그 가슴이 너무 아파요. 그 막 통증 때문에.
고문으로 인한 가슴 통증을 호소했지만 들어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결국 출소 후에야 통증의 원인을 알게 됐습니다. 갈비뼈 두 대가 부러졌던 겁니다. 현재 상태는 어떨까? 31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고문의 흔적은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문은 단란했던 가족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기도 했습니다. 유 씨는 거리를 떠돌기도 하고 여러 차례 자살 시도를 하는 등 정신적인 고문 후유증을 겪어왔습니다. 그러는 사이 가족들도 지쳐갔습니다.
방황을 많이 했어요. 뭐 지금도 그 과정인데 집을 나가서 노숙자처럼 시외버스 터미널이라든가 이런 데서 아마 뭐 배도 고프고 그러니까 구걸도 하고, 저도 이렇게 그 주변에서 그렇게 또 얘기를 해주면은 뭐 왜 그랬을까 또 비몽사몽간에 그게 어렴풋이 그저 꿈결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결국 유동우 씨는 10년 전 아내와 이혼을 했습니다. 현재는 정해진 거주지도 직장도 없이 지인의 도움을 받아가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 정신적 또 뭐 경제적 이런 그 피해를 계속 뭐 줬으니까 끝내는 결국은 이게 이혼까지도 해야 될 정도로 그러니까 너무 미안하죠.
지난해 국가인권위원회와 인권의학연구소가 고문 피해자와 가족 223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피해자 상당수가 심각한 고문 후유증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도 이분들이 불면증이나 알코올 의존 또는 여러 가지 우울증 등에 시달리고 있고 자살 충동을 느끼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나타나고 있고요. 또한 어떤 대인기피증 이런 것 때문에 일단 취업이 되지 않습니다. 취업이 되지 않으니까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열악한 상태에 있습니다.
피해자 가족들의 후유증도 심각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반드시
그러니까 가족들에 대해서도 실태조사를 한 10번 이상을 해봤는데 이런 소위 외상, 트라우마 지수가 거의 고문 피해자들과 거의 유사하게 나타나고 있고, 피해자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그 아픔을 지금도 그대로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거죠.
정권이 바뀌고 시대가 흐르면서 암울했던 사회 분위기는 조금씩 바뀌었습니다. 그 사이 국가폭력의 상징인 남산 안기부와 대공 분실들은 폐쇄됐습니다. 하지만 고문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지난 2010년 서울 양천경찰서에서는 강력사건 피의자에 대한 경찰의 고문 행위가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고문이 이루어지는 것은 단순히 자백뿐만 아니라 그 자백을 통해서 다른 객관적인 증거들을 수집할 수 있는 기회도 있기 때문에 쉽게 고문의 유혹을 떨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경찰관 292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는 전체의 45%가 물리력 사용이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고문 예방과 피해자 치유를 위해 국가와 사회가 책임을 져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국제협약 등에는 이미 고문행위에 대해서는 처벌 시효 등을 두지 않는다든지 하는데, 우리나라 경우는 그것을 고문으로 보지 않고 폭행 가혹행위로 보기 때문에 그런 시효 등을 두고 있어서 그 행위자가 잘 처벌되지 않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 현대사에서 이루어진 고문을 보면은 사실 고문의 가해자들이 고문 기술자도 공무원 신분이고 고문 수사관들도 공무원 신분이고 공무원들이 결국은 국민을 상대로 범죄 행위를 저지른 거거든요. 때문에 국가가 마땅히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과해야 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고, 그랬을 때 경제적 보상뿐만 아니라 이런 정신심리적인 치유와 재활을 위한 이런 것까지 국가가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너무 늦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더 늦기 전에 우리의 암울했던 현대사를 바로잡고 더 이상 공권력에 의해 무고한 희생자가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문이 사라져야 할 이유입니다. 남영동 대공분실에 고 김근태 고문을 향한 추모의 마음이 전달됐습니다. 과거를 자성하는 한 양심경찰관의 작은 위로를 받으며 고 김근태 고문은 영면에 들었습니다.